네. 이십이 년 삼월 고삼 모의고사 삼십사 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역사. 근데 뭐의 역사냐면은 아, perspective라는 거죠. perspective는 관점이라는 뜻도 있고요. 또는 원근법이라는 뜻도 있는데 여기서는 Western painting이니까 원근법의 확률이 좀 높습니다. 그래서 서구 원, 서구 그림에서의 원근법의, 원근법의 역사는 중요하대요. 뭐 때문에? 그것 때문에 중요한 거죠. what은 두 개로 쪼갠다 그랬고요. 뭐냐면은 이 원근법이 드러내는 그것 때문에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어, for the art of living. 아트는 <coughs> 여러분들 알다시피 아트는 이제 <coughs> 예술이라는 뜻도 있지만 삶의 예술이라기보다는 삶의 기술로 보는 게 좀 더 좋겠죠. 삶의 기술에 대해서 이것이 드러내는 것 때문에 중요하다. 삶의 기술에서 원근법이라고 하는 게 드러내는 어, 일단 뭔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한번 가봅시다. 뭐 삶에 있어서 원근법이 뭔가 있었나 봐요. 그죠? 자, just as most artists니까 대부분의 아티스트들이 conform to, 순응했어요. 뭔가 이건 스타일적인 그러한 관습. 뭐에? 그 시대에 스타일적인 관습에 순응을 하듯이 어디로 가는? in which. 그러면은 거기 그 관습에서 또는 그 시대에서인데 여기서는 그들이 are born, 태어났다고 하는 거니까 아마도 시대를 꾸며주는 게 맞겠죠. 그들이 태어난 그러한 그들이 태어났습니다. 그 시대 속에서. 근데 그러한 시대의 스타일적인 관습 이런 것에 순응을 했듯이 그런 것처럼 우리도요, 유사하게 순응합니다. 뭐에? 이러한 지배적인 사회적 관습에 순응을 합니다. 뭐에 대해서? How to live니까 어떻게 살아야 지는지에 대한 그러한 삶의 관습에 지배적인 삶의 관습에 순응을 하게 된다. 봅시다. 일단은 뭔 소리야? 우리가 원근법이라고 하는 역사는 좀 중요한데 왜 중요하냐면은 이 예술가들이 그 사람이 태어난 시대의 관습에 그냥 순응을 한단 말이야. 그래서 아마도 이 원근법이라고 하는 것도 그냥 그렇게 순응을 했나 봐요. 왜냐면 역사가 그랬으니까. 근데 그것처럼 우리도 유사하게 어떻게 살아가는지에 대한 관습에 대해서 그냥 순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응하는 게 뭐야? 열심히 여러분들 수학 능력 시험 평가 수능, 죄송합니다. 자, 그래서 <laughs> 글씨 죄송해요. 자, 그래서 우리가 뭔가에 순응을 하는 그러한 역사, 그러니까 우리가 태어난 거에 대해서 너무 너무나 우리가 태어난 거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여기는 거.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여러분들 국영수 왜 합니까? 학교에서 가르치니까, 그죠? 학교에서 배우니까. 그 한단 말이죠. 근데 왜 배우지?
고민을 안 하죠. 그냥 여러분들은 국영수 하잖아. 그러니까 그런 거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근법이라고 하는 것도 아마도 그냥 그렇게 그냥 약간 이러한 거여서 뭐 중요하다. 그러니까 이게 두 개를 예시를 들면서 얘기를 해주고 있네요. 봅시다. 두 개를 이제 예시 든다기보다는 이제 대조를 해주는 거죠. 이러한 쓰여지지 않은 룰들, 즉 규칙으로 이제 딱 이거 규칙이야 딱 한 건 아니야, 쓰인 건 아니라는 거지. 보통 이런 거를 우리는 보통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불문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불문율은 뭐야? 아, 웬만하면 잘 안 하는 거, 그죠? 여러분들 불문율 뭡니까? 예를 들면은 어, 여러분 부모님한테 어, 연봉이 어떻게 되십니까? 라고 물어볼 수 있습니까? 물어볼 수는 있죠. 그죠? 가족이니까 그나마. 근데 가족끼리도 원래는 잘 안 물어봐요. 민감하니까. 남의 연봉을 물어보지 않는 게 불문율인 거예요. 보통 일반적인 사람들한테는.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런 불문율은 전형적으로 포함하는데 뭘 포함하냐면은 include의 목적어로 ing 받는 거죠. 그래서 결혼하는 거야. 그리고 아이 갖는 거. 그러니까 결혼하고 아이 갖는 거 이런 거를 좀 포함하고요. 다음 또 갑니다. 자신의 집을 소유하고 모기지니까 뭔가 대출 받는 거 이런 것도 포함하고요. 그죠? 계속 ing죠. 그다음에 having a regular job, 정기적인 잡, 즉 정규직을 갖고요. 그다음에 출근하는 거 이런 것들도 포함하고요. 그 다음에 어, 뭐 외국으로 이제 휴양을 위해서 외국으로 가는 거, 외, 외국으로 여행 떠나는 거 이런 것들을 포함한다라는 거야. 그럼 여기서 불문율이라고 하는 거는 아마도 어떻게 삶을 살아가는지에 대한 지배적인 사회적 관습들에 대한 예시라고 봐야겠죠. 그러니까 예시를 얘기해 준 거야. 그리고 여러분들 이렇게 대부분은 살고 있을 거라고. 근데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 그냥 순응해서 살잖아요. 그러니까 물론 여러분은 이러지 않겠지. 하지만 여러분들 부모님들은 다 이렇게 사시잖아요. 그죠? 어, 대부분 다 여러분들 뭐, 어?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다들 가잖아, 이런데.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이제 부모님들 다 어? 제주도 같은 데 안 가시고 그런 데는 별로 안 가지. 그지? 우리는 또 동남아 가거나 아니면 어? 해외 한 번씩 갔다 오고 그러시잖아요. 그죠? <laughs> 절대 안 그러시죠. 그죠? 자, 어떠한 사람들에게는 이러한 것은 현실이기도 하고요. 어떠한 사람들에게는 이러한 것들은 열망으로서 남아있기도 하다라는 거야. 그럼 여기서 이러한 것이라는 건 뭘까요? 그것들, 어, 이러한 것들. 이게 되고 이것들이 여기 나와 있는 불문율이 되겠죠. 다 이렇게 사는 건 아니잖아. 근데 어떤 사람들한테는 이게 현실이고 어떠한 사람들은 이거는 아, 나도 이러고 싶다 라는 열망이 된다는 거죠. <clears throat> 자, 이것은 일반적인데요. To feel, 느끼는 거죠. 어떻게?
<coughs> 사, <coughs> 사회적 압박을 느끼는 건 일반적이라는 거야. 어떠한 압박이겠어? 야, 너 이제 결혼해야 되지 않겠냐? 그런 거. <laughs> 그죠? 어, 근데 어떠한 압박이냐면은 그것들에게 comply with 이라고 하는 것도요. 역시나 순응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순응하다. 아까 뭐랑 똑같아요? Conform 어디서? Conform to 또는 conform with 이것과 비슷한 뜻입니다. 그래서 그것들, 그것들이라고 하는 건 당연히 뭐겠어요? 아까 말했던 사회적 관습들. 이런 것들에 순응하게끔 하려고 하는 그러한 압박을 받는 거, 느끼는 거 그거 당연하다는 거야. <clears throat> 자, 이러한 지점에서 이 서양 역사의 이러한 지점에서, 즉 순응하려고 하는 그러한 지점에서 그들은요, 뭐 중에 하나냐면은 가장 어, 유력한 그러한, 이거 dominant라고 하는 것도 여기는 prevailing이랑 비슷하죠. 그래서 약간 좀 지배적인, 지배적인 그러한 관습들 중에 하나라는 거야. 이러한 것들이. 근데 그것들은 우리들 대부분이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것을. With 뭐와 함께? little이죠. 없는 거죠. 그러면 질문 없이 질문 없이 그냥 받아들이는 그러한 dominant한 관습들 중에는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죠? 그리고 much, 이건 이제 부사로 온 거고요. much as, 마치 주어가 동사 하는 것처럼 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죠? 그래서 어, 누군지 모릅니다. 그리고 이 사람과 어, 이러한 바로크 양식의 그러한 painter들, 다른 네덜란드 사람들의 그러한 사람들, 뭐에? 십칠 세기의 그러한 사람들이 받아들였다는 거야. 이러한 선형의 원근법을 뭐 없이? Without question, 질문 없이. 똑같은 뜻이죠. 그죠? 그러니까 십칠 세기의 사람들이 선형 원근법이라고 하는 건 뭐 저도 잘은 알지 못하지만 우리가 보통 이제 길을 그릴 때 이렇게 그리잖아요. 가지고 여기 나무 이렇게 있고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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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게 이제 소실점이라고 해가지고 여기 없어지는 점 중에서 해가지고 쫙쫙쫙쫙쫙 선을 그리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죠? 이런 것들을 아마 선형 원근법이라고 할 텐데 그런 것들을 그냥 의심 없이 그냥 받아들였다라는 거예요. 순응했다라고 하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순응하다라는 표현이 되는 거겠죠. accept, 순응하다. 계속 동어가 좀 말이 단어가 좀 변경이 돼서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원근법을 우리가 그냥 자연스럽게 순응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우리가 우리에서 우리가 태어난 그러한 시대에 가지고 있는 그런 관습들은 뭔가 질문 없이 그렇게 순응을 한다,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자, it is difficult. 이것은 어려운데요. 이것이 뭐냐면은 to see, 보는 것은 어렵다라는 거지. 뭘 보냐면은 see beyond니까 뭐뭐 넘어서 보는 건데요. 제한이야. 뭐의 제한이냐면은 문화의 제한. 근데 어떠한 문화냐면은 그 문화는 모양을 지어줬어요. 과거부터 해가지고 어떠한 모양을 지었는데 우리의 방식의 모양을 정해준 거죠. 근데 그러한 문화의 한계를 넘어서서 보는 건 좀 어렵다는 거고. 근데 어떤 방식이냐면은 of looking at, 보는 방식이에요. 세상을 보는 방식. 그리고 또 뭘 보는 방식? 우리 자신들을 보는 방식. 그래서 병렬 구조는 당연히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 자신을 보는 방식, 그리고 세상을 보는 방식, 그런 것들에 우리가 그렇게 하는 거에 대한 방식을 모양 지어준 그러한 문화의 한계를 넘어서서 보는 것은 어렵다는 거야. 왜? 왜? Why? 우리는 순응하잖아. 그냥 순응해버리거든. 질문 없이. 그죠? 그래서 우리는요, 잡혀 있는 거예요. 어디에 잡혀 있냐면은 우리 자신의 시간에, 그러니까 우리 시간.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 시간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시대. 그래서 우리 시대의 perspective. 여기서의 perspective는 원근법에 갇혀 있다라는 건데 여기서의 원근법이라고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비유라고 봐야겠죠. 뭐 십칠 세기의 사람들이 아무런 생각 없이 원근법을 받아들인 것처럼 우리도 우리 세대의 원근법을 그냥 갇혀 있다. 이런 식으로 봐서 약간 어 이렇게 순응을 하기 때문에 보는 게 어렵고 그래서 갇혀 있다. 약간 문제 제기를 하는 우리의 태도에 대한 그러한 어 관습을 그냥 아무런 의심 없이 받아들이는 그러한 우리의 태도에 대한 약간의 <clears throat> 부정적인 어조를 가진 문제의식을 갖는 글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렇게 해서 삼십사 번 완료해 보았습니다.